네, 지금 컴퓨터가 제대로 켜지지가 않으신다고 가지고 오셨는데 한번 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전원을 한번 넣어보고, 화면은 뜨시는데 말씀하신 게 이제 윈도우 부팅이 안 되신다고 하시거든요. 일단은 한번 부팅을 해보고 기다려 볼게요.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여기 동그라미에서 빙글빙글만 돌아요. 이러면은 뭐 윈도우가 혹시나 깨졌거나 아니면은 뭐 하드디스크나 SSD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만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고객님께서 HDD랑 SSD까지 있어서 한번 교체를 하면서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방금 고객님과 통화를 했는데 요 SSD SU850, 650 요 240기가짜리가 고장이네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요거를 교체하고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기도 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